바이올린에 대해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바이올리니스트 박지혜입니다. 바이올린 꿀팁! 여러분이 주신 질문 가지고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바이올린 전공생인데 악기를 고르고 있어요. 근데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요. 바이올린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고르는 것이 가장 좋은가요? 좀 포괄적인 질문, 그리고 어쩌면 어려운 질문을 주셨는데요. 제가 답변 드린 거를 기반으로 최대한 짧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 텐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일단 제가 지금 연주하는 게 이 과르네리잖아요. 이 악기를 고를 때 에피소드 아닌 에피소드가 있어요. 악기를 고를 때 런던을 갔었고 홍콩, 미국 엘에이, 뉴욕, 보스턴, 독일의 하노바, 로스톡, 뉴른베르크, 프랑크푸르트, 마인츠를 갔습니다. 그렇게 다 돌아보고 고른 악기가 이 악기예요. 일단은 악기는 아무리 좋아도 자기한테 맞아야 진가를 발휘할 수 있고, 악기라는 게 영어로 뭡니까? Instrument잖아요. 내가 악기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이 도구를 활용해서 마음껏 소리를 제작해 낼 수 있는 재미가 있어야 되는 악기여야 돼요. 그러니까 악기는 나한테 맞아야 돼요. 그런데 악기를 고를 때 첫째도 돈, 둘째도 돈. 근데 그 예산 안에서 악기를 고른다고 했을 때 여러분이 완벽하게 마음에 드는 악기를 찾는다고 보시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하지만 그 악기를 내가 찾을 때까지 발품을 팔으리라 라는 생각을 하고 진심으로 내 인생 일대의 나의 동반자로 생각하고 구하신다면 그 정도 노력은 해서 가기 전에 적어도 이메일 한 번씩은 드려보시고, 적어도 그 악기들을 연주하지 않더라도 악기 고르는 데 있어서 이런 이런 부분들을 내가 알고 있어야, 아니면 고려를 해야 사는 거구나, 어떤 감이 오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한 사람만 바라보고 사는 건 안 된다고 봅니다. 적어도 여덟 군데 이상은 이메일로라도 주고받은 다음에 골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여러분이 꼭 하셨으면 좋겠다는 스텝 원이에요.
Smash that like button.
구독하셨지요?
두 번째, 컨택을 하다 보면은 두 가지 질문에 앞이 막힐 거예요. 악기를 투자 목적으로 구입할 거냐, 또는 악기를 연주 목적으로 구입할 거냐. 투자 목적으로 악기를 구입하려면 어느 정도까지는 악기 소리가 얼만큼 편하게 나는지에 대해서는 조금은 양보를 해야 돼요. 다시 말해서 악기가 이렇게 연주했을 때 내 귀에서 소리가 잘 나고 편하게 악기가 긁어지는 악기가 있어요. 길이 잘 든 악기죠. 또는 내가 그었을 때는 힘든데 내가 듣는 소리보다는 듣는 사람들이 이 악기가 더 낫대 하는 악기가 있어요. 그러면 투자 목적으로 구입하느냐 연주 목적으로 구입하느냐라는 질문에 의해서 판가름이 나기가 쉬워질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악기는 길이 잘 들고 소리도 괜찮아요. 근데 보증서가 없어요. 악기를 구하기 위해서 적어도 여덟 번 이상, 여덟 군데 이상 이메일을 주고받아 보라는 이유는요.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 이 악기 되게 좋은데 보증서가 없어. 이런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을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내가 진짜 원하는 게 그 보증서가 있어서 그 악기의 시간이 흘러도 진가를 세계 어딜 가도 인정받을 수 있는 보증서를 위해서 내가 소리는 많이 안 구하고 고를 것이냐, 아니면 어차피 죽을 때까지 악기 쓸 건데 라고 해서 보증서는 없는데 악기 소리가 괜찮은 악기를 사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컨택를 하시다 보면 여러 악기를 맞닥뜨리게 되고, 그 악기를 맞닥뜨렸을 때 스스로한테 이 두 가지 질문으로 압축 될 거란 말이고요. 만약에 지금 여러분이 입시를 앞두고 있다면 저라면 악기 연주 목적으로 사서 당장 내가 베스트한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악기를 살 거예요. 하지만 내가 만약에 어느 정도 전공하고 솔로로 티켓까지 팔아가면서 공연을 하고 음반 제작을 해가지고 막 그렇게까지는 안 할 거야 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는 투자 목적을 고려해서 사야 된다고 그렇게 답변을 할 것 같아요.
Don't forget to subscribe.
구독하셨지요?
그리고 악기를 이제 고른다. 그래서 여러 악기를 놓고 내가 해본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떤 점을 고려하셔야 되냐면요. 악기라는 게 똑같은 악기라도 온도, 습도, 그리고 이 악기를 누가 갖고 연주를 했냐에 따라서 악기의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기가 막 왔는데 저희 엄마도 바이올리니스트였기 때문에 어릴 때 봤어요. 아저씨가 악기를 가져왔을 때 막 여기가 막 금색이고 막 반짝반짝반짝하고 향기가 나고 막 그럼 이왕이면 그게 되게 좋아 보여요. 그런데 제발 여러분 눈에서 지워요. 악기 소리는 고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소품에 절대로 여러분이 영향을 안 받았으면 좋겠고, 그 악기를 테스트할 때 핸드폰으로라도 공정하게 일 번 연주하고 이 번 악기, 삼 번 악기 하고 연주하고 해서 각기 다른 기계에서 그 음원 파일을 한번 들어보세요. 핸드폰 녹음기가 뭐 그렇게 대단하겠어요. 하지만 저조차도 그 영국 같은 데 갔을 때는 삼십억, 오십억짜리 하는 스트라디바리를 막 네 대씩 저한테 이 주일 동안 해보라고 주세요. 그럼 그 악기도 사실은 핸드폰 녹음기로 녹음해서 저도 들어보고 한국에 있는 엄마한테도 보내서 들어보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결정하는 거거든요. 왜냐면 실제로 들을 때 핸드폰으로 녹음해서 듣는 것만큼 귀가 받아들여서 들을 때가 의외로 그런 상황이 훨씬 많거든요. 그러면 일 번 악기, 이 번 악기, 삼 번 악기의 진가까지는 몰라도 적어도 그 여러 대의 악기의 차이점은 구분이 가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녹음해서 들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Smash that like button.
구독하셨지요?
그래서 이 짧은 영상에서 제가 거듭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악기를 구입할 때 가장 중요한 질문 두 가지. 내가 악기를 연주 목적으로 사느냐 투자 목적으로 사느냐, 이거에 대해 확실한 대답을 갖고 있어야 현명하게 악기를 고를 수 있고요. 악기를 고르는 데 있어서 발품을 제발 직접 팔으라는 말씀 꼭 당부드리고 싶어요. 거기까지 질문 주신 분께 답변 드리고 싶었던 부분입니다. 혹시라도 이런 비슷한 질문에 고민 갖고 계셨던 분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전 국민이, 전 세계인이 바이올린을 즐겁게 독학하는 그날까지 바이올린 꿀팁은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리고 여러분의 질문 잊지 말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할 수 있는 한 성심성의껏 언제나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